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오늘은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랑 그리워 취하여 아래 주께 부르라. 근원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불신 없이 낙심 말고 기도 기뻐하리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주님 약당하시오니 변치 아니하는가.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모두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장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봉독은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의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 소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손이 도우시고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모든 삶을 통해 찬송받으시며 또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날마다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죄의 미혹 속에 빠져 허덕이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만 바라보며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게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엘리후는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제 인과응보의 그 원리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 속에서 천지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묘사하기 시작합니다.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지혜로는 다 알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지혜를 측량할 수 없는 그런 우리인 것이죠. 그 어떤 인간도요. 어, 천지 만물을 통해서 본다면 물이 증발하여서 안개가 되고 구름에서 또 비가 이렇게 쫙 하고 쏟아지게 되는데 그 원리를 다 이해할 수 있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어, 이 미조리와 테네시를 오갈 때 이 날씨가 변하는 것이 눈앞에서 보여집니다. 저 앞에 이제 구름이 이제 고속도로이다 보니까 뭐 옆에 건물들도 없고 그냥 도로만 어, 마치 평야처럼 펼쳐져 있는 것이죠. 어, 이 도로를 운전하면서 가는데 저 멀리 어, 검, 검은 구름이 이렇게 쫙 어, 몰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다 그런 게 아니라 그 부분이 이 검은 구름이 딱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구름 아래로 이게 뭔가 어, 뭔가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싹 내려오고 있는 그런 장면이 보입니다. 멀리서 보면은. 근데 그게 비인 것이죠. 그래서 그 자리를 지나가면은 어김없이 비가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떨어집니다. 근데 그 지점을 딱 지나는 순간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딱 개이고서 완전히 또 맑고 창창한 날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것들을 자주 보면서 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것을 운행하시는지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 비들이요, 뭐 한 지점뿐만 아니라 온 땅에 온 세계에 또 비가 내리지 않습니까? 그 비가 대지를 적시면서 어, 풍성한 비를 만나는 대지는 풍성한 수확을 얻게 되고, 또 비가 내리지 않는 곳은 어떻습니까? 작물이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어, 이제 엘리후는요, 이제 그런 장면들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것으로 어, 비가 오고 비가 오지 않고 이런 것으로 하나님께서 만민을 심판하시고 또 음식을 풍성히 주시기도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번개에게 명령하사 목표물을 치시기도 한다라고 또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엘리후는 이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두려움을 가지며 떨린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삼십칠 장 이 절로 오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마땅한 것이죠. 어, 이제 이 근데 엘리후가 지금 말하는 것은 욥과 어, 그리고 엘리바스, 소발, 빌닷에게 어, 하나님의 음성을 똑똑히 들으라고 지금 엘리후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의 이 엘리후의 발언에 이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어, 삼 절, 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요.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어, 엘리후는 하나님의 음성을 천둥과 같은 음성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그 사건에서도 비슷하게 보여집니다. 모세가 율법을 받으러 이제 시내산에 올라갈 때, 어, 또 이제 그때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을 그 시내산 주위에 또 모이도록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장면 가운데 땅이 흔들리고 우레소리가, 그 천둥 소리가 들린 중에 나팔 소리가 들리면서 그 현장에 시내산 꼭대기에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도하면서 정말 정말 두려워했습니다. 그 가득한 구름 속에서, 물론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죠. 그 구름 가운데 그 천둥 우레소리 속에서 그들이 두려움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것을 그들이 어, 그렇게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엘리후는 그러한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천지 만물을 운행하신다는 것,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전능자라는 사실을, 천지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어, 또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욥에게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깨달으라라고 하면서 또 그가 계속해서 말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어, 본문에서 이제 십오 절부터 삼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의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어, 여기서 아느냐, 아느냐, 당신이 알고 있습니까? 당신이 이것들을 알고 있습니까? 하며 질문하는 것이 마치 자신은 알고 있지만 너는 모른다라고 말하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 의문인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라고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어, 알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어, 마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서술할 때, 진술할 때 자신만은 알고 있다고 하는 뉘앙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어, 모순적이게도 사실 엘리후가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자신은 진리만을 말한다고 온전한 어, 것이 자신에게 있다고 하면서 엘리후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하나님께서 무시하신다라고 또 오늘 본문에서 또 말하는 장면을 또 보면서요. 오늘 본문 이후에 하나님께서 등장하셔서 이제 말씀하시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욥의 세 친구를 향하여 잘못되었다라고 어, 그들에게는 나에 대해서 잘못 말하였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하시는데 엘리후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으십니다. 엘리후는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즉 욥의 세 친구들을 책망하기도 하고 욥도 책망했습니다. 자신의 지혜를 들으라고 하면서 모두에게 말했습니다. 자신의 영이 이 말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디지 못하겠다 어, 라고 하면서 마치 하나님의 대변자처럼 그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에겐 진실만이 나고 완전하다고도 하였죠. 그러나 현실은 어, 욥의 상황과는 맞지 않는 것들을 말하면서 회개하라고, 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회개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결론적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대변인처럼 말한 그 부분으로 인해서 오히려 지혜롭다고 스스로 여긴 어, 그런 자신이 이후의 장면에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이름조차 언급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자신의 입으로 자신의 한계를 어쩌면 말하는 것이죠. 그 새로운 지혜를 말할 것 같이 지혜로운 자인 것처럼 말했지만 어, 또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하면서 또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말해놓고 또 흐지부지 끝나기도 하고요. 그런 엘리후의 어, 모습, 어떻게 보면 왔다 갔다 하는 어, 이때는 이러한 모습으로 저럴 때는 저러한 모습으로 어, 여러 가지를 말하려고 하다가 근데 결론을 맺지 못하는 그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없다라는 말은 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가 어, 스스로를 그렇게 지혜 있다라고 어, 칭송하면서도 결국에는 어, 친구들이나 욥이 말한 것과 같은 어, 그것을 넘어서 그 어떤 특별한 것을 말하지 못하고 그냥 어, 반복해버린 어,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어, 타인을 향한 평가나 말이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어떤 뭐 단체, 집단을 향하여서 신랄하게 비판하고 평가하던 것들이 나중에는 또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어, 비판하지 말라고 하면서 그 비판으로 어, 너 자신이 비판을 받을 것이라고 어, 그렇게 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욥기는요, 겸허함, 겸손함을 배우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전에도 인용하였었지만 전도서의 마지막에서도 아주 지혜 문학에 대표하는 또한 전도서도 그 마지막에 그러므로 어, 이 모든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의 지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결국 자신을 낮추며 주님 앞에 겸허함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분 앞에서, 우리 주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스스로를 낮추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또한 그럴 때 늘 우리 가운데 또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우리가 낮아졌기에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우리가 지혜 없다 하기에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더욱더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을 누리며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능력으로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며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맛보며 기뻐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그 치료의 능력을 맛보며 만나며 누리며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한 모든 자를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며 세상에 알 수 없는 그 평안으로 주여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위대하심을, 주님의 놀라우심을 맛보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